자, 함수의 그래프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는 연습을 하는 거고요. 자, 함수의 그래프 개형은 다음을 고려해서 그린다 이렇게 나와 있고 6가지에 대해서 나와 있거든요. 자, 근데 개형을 그릴 때 자, 정의역 신경 써야 돼요. 그다음에 치역은 바로 나오지 않고 그래프를 그리다 보면 치역이 나오니까 그래프를 그리실 때는 정의역에 초점을 맞춰서 이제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되고, 자, 축과의 교점도 체크해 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그 어려운 문제 풀 때 대칭성과 주기가 필요할 때가 있으니까 이것도 체크를 해두시고, 가장 중요한 게 함수의 증가 감소가 될 거고 극대와 극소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아마 주로 메인 초점이 돼서 함수의 그래프 개형을 구하게 될 거고요. 오목과 볼록하고 변곡점은 개형을 그릴 때 뭐 그렇게까지 중요하진 않은데, 일단 오목과 볼록은 약간 자연스럽게 그려지긴 해요. 근데 문제에 따라서 변곡점을 구해야 될 때는 변곡점을 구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x가 무한 들어갔을 때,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무한 들어갔을 때 함수의 끝자락이 어떻게 되는지를 체크를 해주셔야 되고, 점근선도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따질 게 많죠. 근데 제일 메인이 되는 거는 4번이다. 그래서 일단은 처음에는 4번을 위주로 그래프를 많이 그려주시고, 나머지 추가된 조건에 의해서 그래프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그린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연습하는 거니까 여기 있는 것들을 다 체크를 하면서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필수 예제로 넘어가 볼게요. 자, 필수 16번 해볼게요. 자, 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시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얘 같은 경우는 x가 분모에 들어가 있어서 얘는 유리함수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정의역 먼저 신경을 써주셔야 되고요. 그 유리함수의 분모니까 분모가 0이 아니어야 돼요. 자, x제곱 플러스 3의 범위를 보시면 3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상관없겠죠. 그래서 정의역은 실수 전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축과의 교점 찾아주시면 될 것 같은데, 자, y가 0일 때 x값은 지금 구하기가 좀 안 될 것 같고, 자, x가 0일 때 y값 한번 구해보시면 f0는 3분의 3 나와서 얘는 1이다 이렇게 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때 y절편은 1이다 이렇게 되면 되겠네요. 자, 세 번째 대칭성을 한번 볼 수 있는데, 주기.
자, 제일 대표적인 게 fx에다가 마이너스 x를 대입을 해주시면 얘가 x제곱 플러스 3이 되지요. 얘가 fx랑 똑같아져서 얘는 어떻게 될 거냐면 y축 대칭인 함수다. 이렇게 되시면 될 것 같아요. 우함수라고 하죠. 자, 네 번째. 그 다음에 이제 함수의 증가 감소 따져야 되니까 도함수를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몫의 미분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우리는 f'x의 부호를 볼 거고, 자, 분모가 플러스니까 뭘 판단을 해주시냐 하면 되면 분자만 갖고 판단을 해주시면 돼요. 얘는 y equal 마이너스 6x랑 f'이 부호가 유사하죠. 뭐가 똑같죠. 자, x축 위에 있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x값은 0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원래 함수 fx가 증가하고 감소한다 이렇게 되시면 되겠죠. 자, 오목볼록 변곡점은 체크를 패스할게요. 필요할 때만 그거 해주시면 되고요. 자, limit x가 무한 들어갔을 때, 자, x제곱 플러스 3분의 3은 무한대분의 3이니까 0이다 이렇게 넣으시면 될 것 같고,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얘도 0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최종적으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x가 0일 때 1을 지나고요. 0보다 클 때 감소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0에 가까워지지만 0은 아니에요. 이렇게 되는 그래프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y축 대칭이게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개형이니까 뭐 너무 그렇게 크게 뭐 디테일하게는 안 그리셔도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만약에 증가할 때 이렇게 그릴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 여기서 미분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증가할 때 증가하다가 아래로 볼록에서 위로 볼록에서 바뀌어야지 여기서 이제 미분 가능하게 함수가 바뀌겠죠. 그래서 여기 어딘가 변곡점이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거를 뭐 직접적으로 구하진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개형 그릴 때는. 그래서 얘가 전체적으로 미분 가능하니까 미분 가능한 형태의 곡선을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필수 17번 한번 해볼게요. 자, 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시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첫 번째 이제 정의역. 자, 정의역 상관없죠. 왜냐하면 지수함수의 x도 실수 전체고 다항식의 x도 실수 전체니까 상관없을 것 같고요. 자, 축과의 교점을 찾아주시면 될 것 같은데 y절편 먼저 찾을게요. X가 0이면 y가 0이니까 y절편은 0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자, 대칭성 체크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f-x를 하면 얘 마이너스 x2의 x 이렇게 되시면 될 것 같고, 여기다 마이너스 붙여도 얘랑 같지 않으니까 y축 대칭이나 그 기함수 원점 대칭은 아니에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이제 미분하시면 됩니다. 자, 곱의 미분이니까 요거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제 뒤에 있는 미분은 합성함수의 미분이니까 마이너스가 튀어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지수는 항상 플러스고요. 얘에 의해서 f'x의 부호가 결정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 그 x축과 만나는 게 1이라서 1을 기준으로 원래 함수가 증가했다가 감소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오목볼록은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자, x의 2 마이너스 x제곱인데요. 자, 2의 x제곱분의 x인데, 자, 얘가 그래프가 어떻게 될 거냐면, 지수함수가 x가 0일 때 1이죠. 지수함수 이렇게 올라가요. 자, y equal x 이렇게 있고요. 자, lnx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극한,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극한을 비교를 해주시면 참고로 알아두세요. 요거. 자, 2x분의 x는 얘는 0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돼요. 왜냐하면 얘가 더 가파르게 올라가죠. 그래서 2x분의 2x제곱분의 x는 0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x lnx도 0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얘 로그 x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얘가 1차 함수보다 확실히 밑에서 그 무한대로 가거든요. 그래서 얘가 0이다. 요거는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끝점을 파악할 때 도움이 됩니다.
얘 극한이 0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요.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죠. 자, 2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요거 전체가 무한대로 갑니다. 자, 무한대랑 마이너스 무한대 곱하니까 전체가 마이너스 무한대다. 이렇게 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최종적으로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자, x가 0일 때 0이고요. 자, 1일 때까지 증가를 합니다. 1일 때 그 y값이 얼마가 나오냐면 2분의 1 이렇게 나온대요. 그 다음에 감소를 하죠. 이렇게 미분 가능하게 둥글게 스무스하게 그려주시면 돼요. 근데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얘가 0에 가까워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이런 형태로 그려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갔을 때 그 y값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니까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쭉 내려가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형태로 그래프 개형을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자, 두 번째. 자, 정의역 보시면 될 것 같은데, x가 진수잖아요. 로그의 진수니까 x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x가 0일 때 값을 대입을 못하니까 얘가 그 y축하고 안 만나겠죠? 진수 자체가 0보다 크니까, x 자체가 0보다 크니까. 자, x에다 1을 대입해보면 f1이 1분의 ln1 돼서 얘가 0이다. 이렇게 돼서 1,0을 지난다. 로그 함수는 원래 1,0 지나죠. 기본 형태가. 그 다음에 x에다가 뭐 마이너스 x를 대입하거나 할 수 없으니까 주기성은 없을 것 같고요. 자, 도함수 구해주시면 됩니다. 자, 몫의 미분이죠. 자, 얘는 부호가 플러스니까 분자의 부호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lnx다 이렇게 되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1-lnx가 그래프가 어떤 형태냐면 lnx가 이렇게 된 상태에서 y축 방향으로 1만큼 올리면 되니까요. 얘가 이렇게 되는 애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x축과의 교점이 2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가 부호가 플러스고 마이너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2까지 해서 증가하고 2보다 작아질 때 감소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다섯 번째 이제 오목볼록 제외하고, 자, 양끝점에서 극한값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좀 전에 지웠는데 얘가 더 빨리 커져요. 그럼 얘가 어떻게 될 거냐, 극한이 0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Limit x가 0으로 가는 우극한으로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x가 0보다 크니까. 자, 얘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0의 우극한에서 얘는 무한대로 가죠. 0의 우극한에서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니까요. 무한대 곱하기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무한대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그래프 그려볼게요. 자, x가 0보다 큰 데에서 정의가 되고요. 2일 때 증가하다 감소하니까 극점이다, 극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1일 때 0이죠. 그래서 이거 이렇게 내려가게 되는 함수가 될 것 같고, x가 무한대로 가면 극한이 0이니까 쭉 감소하다가 어느 순간에 0으로 가까워지는 이런 형태가 된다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2일 때 함수값은 얘가 2분의 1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네요. 자, 18번 해볼게요. 자, 얘 그래프를 그리시오 되어 있고 x값은 0부터 2파이라고 정의가 되어 있으니까 정의역은 0부터 2파이까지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x축과 만나는 건데 일단은 f0 대입해 볼까요? 그럼 얘가 0이다. 그래서 원점에서부터 출발한다 이렇게 되시면 될 것 같고, x절편 일단 주기함수에다가 x를 더하니까 아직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나머지 축과의 교점을 좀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기성이 있나 대칭성이 있나 보려고 했는데, 자, f-x 대입을 해보시면 마이너스 x 2배 sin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배 sin x다 이렇게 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f-x랑 마이너스 fx랑 똑같으니까 정리해서 이렇게 쓸게요. 얘는 기함수 되겠네요. 그러나 여기서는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정의역이 0부터 2파이까지로 제한이 되어 있으니까. 자, 네 번째, 도함수 구해서 증가감소를 파악을 해줘야 되겠죠. 자, 이 코사인 x가 요렇게 됐네죠. 근데 y축으로 1만큼 들어 올렸으니까 얘가 요런 형태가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가 0 되는 값은 코사인 x가 마이너스 2분의 1 되는 곳이니까 여기가 3분의 2파이랑 3분의 4파이가 된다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여기가 증가, 감소, 증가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x가 무한대로 갔을 때는 이제 구간이 제한되어 있으니까 굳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럼 바로 그래프를 그리면 되겠네요. 자, 0,0에서 시작하고요. 증가하다가 감소하죠. 어디까지 내려올지 모르겠어요. 계산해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증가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얘네들의 정확한 위치는 값을 대입해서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개형은 이렇게 나오고 각각의 함수값은 대입해서 계산해서 얘가 좀 더 올라가면 위에 찍어주시면 되고요. 밑에 있으면 밑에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함수의 그래프 그릴 때 이 파트를 정리해서 얘기하면 거의 대부분이 요거를 이용을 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하기 전에 정의역 항상 먼저 체크를 해 주셔야 되고요. 문제마다 주기성, 대칭성이 필요할 때가 있으니까 요거 잘 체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양끝점에서 무한대랑 마이너스 무한대로 갔을 때 어떻게 되는지 보시고, 만약에 정의역이 0부터 무한대까지면 그 0일 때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까지 파악해서 전체적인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되고요. 영역이 제한되면 그 구간에서만 보면 되니까 그 구간에서의 그래프만 체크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럼 함수의 그래프는 여기까지 할게요.